아, 지금 거마 여기서 이제 어, 공항철도 어, 타는데, 아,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차량이 두 칸이어가지고, 아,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가지고, 어, 더구나 씨 등산 배낭 딱 매니까, 아, 앞으로 매야겠더라고요. 등산 배낭을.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차량 칸이 두 칸밖에 없어요. 아, 인천, 씨. 인천이 원래 그 좀 빚쟁이 도시 아니에요? 빚쟁이 도시. 어? 인천, 씨. 아우, 인천으로 왔는데 그 지하철 두 칸짜리 타고 오니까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가지고, 씨. 서울이나 마찬가지 똑같아요. 차량을 좀 늘리던가 해야지. 에휴, 이 사람들이 진짜, 씨. 여기 인천시장 누구야, 이씨. 아, 진짜, 씨. 정치하는 놈 새끼들 그냥 다 혁명을 <laughs> 일으켜가지고 다 쓸어야 되는데. 하여튼, 아, 바글바글 해가지고, <laughs> 씨, 조금, 어, 좀 오래 다니면은 조금 고달플 것 같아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